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 티비의 신원호입니다. 오늘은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마지막 회로 어, 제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천주교에서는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조선의 천주교가 처음 전래됐을 때에는 제사 문제로 많은 박해를 받았고 어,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박해, 천팔백일 년에 있은 신유박해 등이 대표적인 박해입니다. 그러나 지금 천주교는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천주교 목회 지침서 제백삼십사 조 제일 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의 근본 정신은 선조에게 효를 실천하고 생명의 존엄성과 뿌리의식을 깊이 인식하며 선조의 유지를 따라 진실된 삶을 살아가고 가족 공동체의 화목과 유대를 이루게 하는 데 있다. 한국 주교회의는 이러한 정신을 이해하고 카톨릭 신자들에게 제례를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한 사도좌의 결정을 재확인한다. 음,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제사의 근본 정신은 선조에게 효를 실천하고 생명의 존엄성과 뿌리의식을 깊이 인식하며 선조의 유지를 따라 진실된 삶을 살아가고 가족 공동체의 화목과 유대를 이루게 하는 데 있다. 한국 주교회의는 이러한 정신을 이해하고 카톨릭 신자들에게 제례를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한 사도좌의 결정을 재확인한다. 또 한국 천주교 사목지침서 백삼십오 조 이 항에는 이런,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설이나 한가위 등의 명절에는 본당 공동체가 미사 전이나 후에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조상에게 대한 효성과 추모의 공동의식을 거행함이 바람직하다. 음. 어, 그러니까 미사 전후로 어, 조상에게 제사를 공동으로 지내는 게 좋다 그 말이죠. 설이나 한가위 등의 명절에는 본당 공동체가 미사 전이나 후에 하나님께 대한, 하느님께 대한 감사와 조상에 대한 효성과 추모의 공동의식을 거행함이 바람직하다.
천주교에서는 조상 제사는 우상숭배가 아니라 조상에게 대한 효성이므로 개인적으로 또는 교회에서 공동으로 미사 전후로 거행함이 바람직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천주교 김수환 추기경님이 돌아가셨을 때 보니까 노제를 지내고 사십구 제도 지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십구 제는 불교나 무속인들이 돌아가신 그 영가가 이제 마지막 좋은데 사십구 일 동안 땅에 있다가 마지막 사십구 제 영산제를 통해서 좋은 곳으로 보내는 제사인데, 그 제사를 김수환 추기경 사십구 제에 지내는 것을 보고서, 하, 그렇다면 김수환 추기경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인가, 못했단 말인가, 그런 의아심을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주교의 십계명을 보면은 제이 계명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계명이 빠져 있습니다. 천주교의 교리문답서 이것이 카톨릭 교회의 바로 그 기초이다에 보면 십계명이 나와 있는데, 제일 계명 하나이신 천주를 흠숭하라. 제이 계명 천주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 제삼 계명 주, 계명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제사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제오 계명 사람을 죽이지 말라. 제육 계명 간음하지 말라. 제칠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제팔 계명 거짓 증언하지 말라. 제구 계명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제십 계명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아, 이와 같은 천주교의 십계명을 보면 제이 계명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계명을 빼고 제십 계명을 둘로 나눠서 아내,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제이 계명은 이렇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제이 계명을 빼고서 하나로 되어 있는 제십 계명을 둘로 나눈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성경은 제사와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음, 주님이 아주 노하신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에요. 예. 우상숭배하는 자들, 제사 드리는 자들은 절대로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계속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우상숭배 제사를 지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것인가? 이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로 구 절. 이 백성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아무리 교황님이 이야기하고 주교회에서 결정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요 사람의 계명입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일생에 한 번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헛되이 신앙생활에서 천국 못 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그렇게 가르친 사람의 죄는 얼마나 또 큽니까? 지금까지 여덟 차례에 걸쳐서 부족하나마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이 신앙의 판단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부터는 제가 지은 어, 제자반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이 제자반 성경 공부는 에, 인터넷에, 인터넷에도 팔고 기독교 서점에서도 팝니다. 제자반 성경 공부. 예, 이 책을 좀 강의를 해달라, 세미나를 해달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따로 시간 내는 것보다 이 책에 이십 과가 나옵니다. 그 이십 과에 대해서 한 과씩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